문왕팔계를 달리 후천팔계라 하는데 사실 천지정의도를 제외한 모든 팔계 구금법이 후천팔계라 할 수 있다. 후천이란 앞으로 전개될 변화를 총칭한다. 다만 어떻게 작게 해야 보다 정확하게 변화를 예측할 수 있느냐의 차이는 있다. 후천팔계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현 시대상을 논하는 천지 현위도를 갖춰야 한다. 그래야만 현상을 토대로 한 미래의 변화를 보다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. 문왕팔계가 여기에 해당한다. 그런데 문왕팔계를 살펴보면 여기저기 허점이 보인다. 복희팔계는 태, 손의 역위를 제외하곤 모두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지만 문왕팔계는 건과 곤 그리고 간의 위치가 벗어남으로써 오류의 폭이 제법 크다 하겠다.